오, 여러분. 고를 수 있나봐. 이거 해볼까요? 잠깐만, 이거 내가 서버 어디로 했었지? 서버를 봐야 되잖아. 이게 본인이 한 서버만 되나 보네. 한올 서버네요. 한올 서버. 그치? 이게 제가 해놓은 게 아니거든? 이거 하나만 뜨는 거 맞죠? 본인이 해놓은 서버만. 이거 어디 갔냐? 이거 해보려고. 클래스는, 어머! 아니, 얘는 좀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어머, 얘도 귀엽다. 근데 얘 이쁘다. 법사해야겠지. 원거리 일단 처음이니까요. 되려나? 미리 안 만들어 놓으셨나? 아, 다 바꿀 수 있구나.
홍주야, 홍주 상표, 본비 오빠 왔다.
얼굴 헤어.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바가지 귀여워. <laughs> 바가지 이거 귀여운 것 같아. 바가지에서 머리 제일 밝은 색깔.
홍주야, 홍주 상표, 냠냠, 홍주 상표, 천사 오빠 왔다.
안녕하세요.
홍주 상표, 팽팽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팽팽님 10개 감사합니다. 바가지 해야겠어.
바가지 가차.
바가지 하고 체형은 이게 뭐야?
홍주 상표, 냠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체형은 이게 뭐야? 어깨구나. 어깨. 난 이런 거 제일 작은 게 좋은데 이게 뭐 클밴데 뭐 크게 중요하겠어? 그치? 팔도 짧게. 다 작게. 더 작은 애 있네. 됐지?
홍주야 고마됐다 오빠 왔다.
오케이. 제일 조그만하게 하고 머리 대두 좋아해요.
어머, 네 누를걸. 건너뛰겠다. 추천 감사합니다.
홍주 상표, 팽팽님 별풍선 90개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발 조절이 안 되네.
발은 조절 안되나.
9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발 조절은 없네요. 안타깝네요. <laughs> 발 조절은 없어. 로딩 좀 걸리는 것 같지, 왜 시간이? 나 왜 렉 있는 것 같냐? 클베예요, 클베. 뭐야, 이거? 나 길드에 벌써 가입이 됐어?
홍주야, 홍주 상표, 이니 오빠 왔다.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메인 퀘스트는 화면 좌측의 퀘스트 영역. 뭐 그런 건 알잖아, 보통. 야, 나 이거 왜 이렇게 렉 있지? 사람이 지금 많아서 그런가?
악마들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네오위즈는 알아요. 그냥 막 해봐야겠다, 일단. 읽고 뭐 이런 건 나중에 또 해봐도 되니까. 렉이 너무 심한데? 나만 그래?
홍주야 히제이치제인1109 오빠 왔다.
이거 A3랑 같이 돌려서 그런가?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A3랑 같이 돌려서 그런가? 렉 너무 심한데? 사람이 많은 데라서 그런가? 여긴 괜찮다.
홍주 상표, 아우님 별풍선 280개 감사합니다. 발크기가 조절이 안된다고.
280개 감사합니다. 조절이 안 되네요. 안녕, 안녕. 렉 너무 심한데? 설정, 야, 이거 설정 어딨니? 왼쪽 위에 설정. 아니면 나 잠깐만. 웹플레이어 두 개 한다고 이렇게 렉이 생기지 않는데, 내 컴퓨터가. A3랑 같이 돌리고 있어서 그러는가?
홍주 상표 팽팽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50개 감사합니다.
아운형 발크기 조절 국민청원 가죠.
A3를 패드로 돌려요.
홍주야 홍주 상표 봄날 오빠 왔다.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있어봐. 렉이 너무 심해.
홍주야 홍주 상표 아운 오빠 왔다.
아니, A3는 렉 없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홍주야 영웅타짜 오빠 왔다.
추천 감사합니다. 모르겠어. 그냥 일단 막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close beta라서 구글에 나와도 사전 등록만 되고 설치가 안 돼요. 이게 17일 이전에 하신 분들만 된대요.
갑자기 날아온 와이번.
마라탕 and 소주. 부시맨님 안녕하세요. 아, 나만 있는 거 아닌데 어떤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도 렉 심한 사람 엄청 심한가 봐.
홍주야 위너스윈 오빠 왔다.
아, 렉 왜 이렇게 심해? 아, 이거 해보시는 분들 지금 안 계신가? 나 왜 이렇게 심하지? 그리고 이거 화면 돌리는 게 없어. 그지? 야, 이거 지금 뭐 왜 이렇게 심하지? 나만 이런 거 같은데? 아닌가? 사람이 너무 많긴 많은데 이거 뭐 품질을 어떻게 바꿔야 돼 이거? 품질 낮음, 낮음. 뭐야 이거? 왜 안 나가지지? 아, 재실행해야 된대요. 아, 다 매우 낮음으로? 매우 낮음. <laughs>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재실행해야 된대. 안녕하세요. 아, 나 렉이 심해서 못하겠다, 야. 아니, 이거 게임을 재실행해야 된대. 다시 실행을 해볼까? 내 플레이어가 문제인가?
왜 그러는 거야?
자네가 데인지가 이야기했던 자로.
이런 건 렉 없네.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은가? 어때요? 팽팽님? 그래? 내 거만 이래? 나 이거 잠깐 재시작 좀 해볼게요. LD가 렉이 심하다고요? 아, 나 LD 쓰는데. 민주님 안녕하세요. 나 이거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보자. 아이패드로 하면 잘 되겠지. 근데 아이패드로 하면은 방송하려면은 다시 연결하고 해야 돼가지고. 아이패드는 무슨 게임을 하든 렉이 없어. 무슨 게임을 하든. 아니, 누구한테 죽은 거야? 어떤 인간이야. 감사해요. 롯데 안녕.
홍주야 롯데제과 플러스 밑줄 플러스 오빠 왔다.
안녕. 아, 똑같아. 그래픽만 더 구려졌어. <laughs> 아, LD가 그런 거야? 왜 이러지? 내 컴퓨터랑 안 맞는 거야? 왜 그러지? 저 64비트예요.
LD로 렉 없어요. 와, 내가 요 근래 해본 것 중에 모든 게임 통틀어서 렉이 너무 심하다. 이거 잠깐만요. 아예 앱 플레이어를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러냐? 희한하네. LD가 안 되는 건 뭐예요? 저 지금 LD 플레이어인데요. 왜? 아니 해보고 싶은데 뭐 할 수가 없네. <laughs> 렉이 심해가지고. 이게 클베를 사전에 참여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내가 막 물어볼 수도 없고. 이거 자사 돌려야 된다, A3. 맞아, 맞아.
홍주 상표 이니님 별풍선 44개 감사합니다.
프리스타일 회사래요. 이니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왜 다른 분이 앉아 계시죠?
조명을
분위기가 다름 디그크.
다 껐어요. 혹시 눈이 괜찮은가 싶어가지고. 조명 때문에 눈이 맨날 아픈 것 같아서 꺼버렸어요, 다. 그래서 좀 화면이 좀 어두워, 캠 화면이.
공룡 삼겹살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삼겹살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11개 감사합니다.
홍주야 공룡 삼겹살 오빠 왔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똑같아. 아, 아이패드랑 연결할걸. 패드로 할걸. 지금 못 바꿔. 저 아이패드랑 컴퓨터 연결하는 설정을 새로 다시 다 해야 돼요. 그럼 방종해야 돼. 오늘 게임 못해. 저녁에 해야 돼. 그 사전 예약을 17일 이전에 하신 분들만 된대요. 렉이 너무 심하다. 아니, 이런 그래픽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얘 걸어가지도 못해. 그때 사전 예약을 하시고 생성도 하셔야 돼요. 뭐 그렇다는데요.
근데 이게요, 그게 추덕님, 그럼 방송을 하면서 내가 블루스택을 지금 깔고 블루스택으로 로그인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 캐릭 본주님한테 또 연락을 해가지고 인증을 새로 따야 되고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니면 저녁에 차라리 키던가 이래야 되는 것 같은데 방송을 아예 방송을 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답이 없어 지금. 렉이 너무 심하다. 저 린투 할 때도 이렇게 <laughs> 나 렉이 원래 하나도 없거든? 나 근데 이렇게 렉이 심한 건 처음 봐 지금 게임하면서. 도대체 뭐가 문제지? 껐다 켜도 안 되고 재접해도 안 되고 애플레이를 아예 껐다 켜도 안 되고 이거 뭐 내가 오늘 컴퓨터를 오래 켜놓은 것도 아니고 방송하기 전에 킨 건데 심각하네. 야, 이거 어떻게 오늘 방송 못 하겠는데 이래가지고 저녁에 해야 되겠는데 아이패드 연결해가지고. 와, 여기 게임 회사요? 어디였지? 그 무슨 프리스타일 있잖아. 예전에 그 우리 그 게임 회사래요. 야, 나 못하겠다. 한 시간 있다가 방송 켜도 되나? 한 시간 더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아이패드 설치하려면. 그리고 뭐 방송 진행이 안 되는데?
요즘 주둔지 주변에 이상 현상을 볼.
뭐 <laughs> 보여줄 수가 없어. 나 근데 아무것도 안 돼. 상위 랭킹 34%야. 오. 왼쪽은 뭐고 오른쪽은 뭐지? 오른쪽이 그건가 보다. 만화 물약인가 봐. 야, 나 이거 안 걸릴 것 같은 느낌이야. 심각해, 지금. 이건 뭐 캐릭이 움직이지도 않고 내가 2시간 있다가 다시 방송 킬게요, 여러분. 이거 있잖아. <laughs> 아이패드 재밌는지 알 수가 없어. 렉이 너무 심해서 슈퍼돈님. 아, 나 지금 벌써부터 <laughs> 지금 혈압 오르거든.
이거 지금, 아, 벌써부터 막 진짜 막 열받아, <laughs> 벌써. 아이패드로 해야 되겠어. 어머, 어머. 서버는 그냥 아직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제가 캠 방송을 하는 건 아니잖아. 게임 <laughs> 리뷰 때문에 일찍 켰는데. 렉이. 야, 이거 움직이지, 좀 움직여줄래? 저기, 좀, 아니, 저 좀, 아니, 안 움직이니? 아니, 이거, 야, 좀 움직여줄래? 아니, 여기 왜 멈춰있어? 나 리니지도 렉 없었다고, 이렇게. 저기요! 아니, 야! <laughs> 나 지금. 캐릭이 여기 꼈나봐. 안 빠져. 이거 뭐, 탈출 없니?
홍주 상표, 이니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기닌이 11개 감사합니다.
혈압 내리세요 시 물결표 원.
네, 뽑기 없대요. 장비 뽑기 이런 거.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금방 다시 방송 이거 좀 어떻게 해서 다시 킬게요. 이거 있잖아. 즐겨찾기 돼 있죠? 이거 잠깐만 진행이 안 된다. 나는 너무 렉이 심해가지고. 그리고 얘가 지금 낑겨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거든요. 좀 이따가. <laughs> 아니 좀! 아니, 어디 낑긴 거야? 아니 낑겼어. <laughs> 지금 움직이지도 않아. 아, 나 이 게임 안 맞, 첫인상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한 2시간 안에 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거 다시 설치해야 되거든, 아이패드 하려면. 잠깐만, 나 금방 다시 올게. 아, 이따, 2시간 있다 킬게요. 2시간 있다가. 알았지? 아이패드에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안녕. 아니면 블루스택을 깔아볼게요. 뿅! 이따 보자. 아, 화병 날 것 같아.